빨리 말씀해 주세요. 어디로 들어가게.
아, 비 언제 오는 거야? 비 온다더니.
그 김피디님 지인분이 그 유럽 현지에서 bugaboo를 살지 줄즈를 살지 고민하다가 길가에 줄즈가 많길래 줄즈를 선택했다 라고 하시는. 제가 bugaboo 유모차 리뷰를 처음 찍을 때 김피디님하고 저희하고 와, 우리가 드디어 bugaboo 리뷰를 찍는구나 이랬었는데, 저는 지금 그때와 같은 기분입니다. 제가 줄즈 리뷰를 하고 있다니. 글로벌하게 유명한 브랜드 유모차를 꼽으라면 단연컨대 빠질 수 없는 브랜드인데요. 우리나라에 수입사가 없었다는 이유로 들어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중국 씨비엠이 전시를 갔을 때 줄즈 부스가 가장 컸습니다. 그때 보면서 아니 이렇게 좋고 이렇게 예쁘고 이런 유모차가 왜 우리나라에는 없을까 했는데, 다시 줄즈가 국내 공식 수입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념으로 리뷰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줄즈 허브플러스 바로 보시죠. 줄즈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가 있으니까 말씀을 드릴 텐데, 유럽에서 좀 거주를 오래 하셨던 분들은 줄즈 이 유모차의 형태를 굉장히 익숙해 하실 겁니다. 우리나라 국한돼서 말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유모차 브랜드를 꼽아봐라! 단연컨대 줄즈, bugaboo, 요요를 꼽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직업병이 있어가지고 해외를 좀 나가거나 이러면은 유모차들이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요요 엄청 많죠. 요요는 진짜 짝퉁도 많고 그냥 요요 자체가 너무 많아요. 줄즈와 부가부가 굉장히 많이 보이죠. 물론 이제 간간히 스토케, 잉글레시나도 이제 많이 보이는데, 그래서 어찌됐건 저찌됐건 너무나 유명한 브랜드다 말씀을 드리겠고, 줄즈는 네덜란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부가부와 nuna 같이 네덜란드 브랜드죠. 유럽에서 거주를 하셨다는 분들이 다 줄즈를 보고 어? 우리나라에 줄즈가 있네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선 안 보이는데 해외에 가면은 다 줄즈 쓰더라, 약간 요런 느낌. 그래서 실제로 유럽이 좀 줄즈를 되게 많이 쓰는 느낌이고, 미국이 좀 nuna, nuna 조이를 좀 많이 쓰는 느낌이죠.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 브랜드가 좀 재밌어요. 유모차를 한 대 팔 때마다 그 나무를 심는다고 하더라고요. 친환경적인 상자도 약간 재사용할 수 있는 재질이라고 하고, 그리고 아 또 평생 warranty. 어쨌든 줄즈 허브플러스 절충형 유모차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무난무난한 디자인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컬러는 총 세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블랙 컬러로 가져와 봤고요. 확실히 약간 가죽부터가 굉장히 짱짱한 가죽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버튼 같은 것들이 되게 부드러워요. 프레임도 덜그럭거리는 소리 하나 없이 잘 짜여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등받이 각도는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중간에 하나, 크게 하나. 그리고 딱 보여지는 느낌이 상하로 긴 느낌을 주는데요. 길이를 재보면 오, 구십삼 센티미터. 오, 굉장히 기네요. 어차피 나중에 아이가 발판 부분은 내려서 쓰는 걸 감안하면 좋게 일 미터 넘게까지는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긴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 차양막은 눕혔을 때 기준으로 중간 정도까지 오지만 추가 차양막 통해서 다 내려주면은 안전가드까지 오는 모습이죠. 이게 원단도 되게 쫀쫀해요. 그리고 이런 거 디테일이 진짜 이중창.
이게 괜히 진짜 저희가 유명하고 고급 브랜드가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게 요런 디테일, 이중 이런 거 기본이죠 진짜. 그리고 유피에프 오십 플러스 자외선 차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몰랐거든요. 김 피디님 이거 보이세요? Reflector.
불 꺼볼까요?
그 저희가 한번 태블릿을 한번 라이트를 켜볼게요. 오! 오! 어, 그렇지 않아요? 바퀴도 reflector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켜놨지만 엘이디, 엘이디, 엘이디 끌 수 있죠. 당연하죠. 버튼 있죠. 야, 엘이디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길이 조절 당연히 하나, 둘, 셋, 넷, 사 단계 높이 조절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절충형 유모차이기 때문에 폴딩이 굉장히 좋아요. 등받이 각도를 이렇게 핸들 쪽으로 놔주시고 아래쪽에 레버가 있어요. 들어 올려주시면 이렇게 되게 큰 쇼핑백 정도 하나 맨 사이즈 정도로 접혀요. 보관하는 사이즈는 굉장히 컴팩트한 편이고 셀프 스탠딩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식 홈 표기에는 십 점 삼 킬로그램 되어 있습니다. 모든 유모차 브랜드들 무게 잴 때 말씀을 드리죠. 홈페이지에 들어가 있는 공식 무게는 보통은 프레임 무게만 들어가 있는 거여서 시트나 이런 것들 이런 게 제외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무게들 다 한 이 킬로그램씩은 추가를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허브 플러스는 몇 킬로그램일까요? 오, 십일 킬로그램 나옵니다. 표기가 십 점 삼인데 십일 킬로그램 온 거면은 오, 굉장히 준수하죠. 근데 생각보다 당연히 절충형 유모차니까 묵직하죠. 그래서 계속해서 들고 있어라 그러면은 좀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조금. 자, unfolding 하는 방법은 그냥 프레임 들어 올리면 됩니다. 그냥 프레임 들어 올리면 펴져요. 그 다음에 양대면 하는 버튼이 여기 반대편에 있어가지고 잡아당기시면 반대로 꽂아주시면은 양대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특징적인 게 접었을 때 한번 보셨겠지만 이게 앞바퀴랑 뒷바퀴가 이렇게 폭이 다르거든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접을 때 바퀴들이 이렇게 교차될 수가 있다 보니까 폴딩 사이즈가 굉장히 좋을 수가 있고, 제가 딱 제품 받자마자 느끼는 게 뭐냐면 이 폭이 되게 좁아요. 되게 길어 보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저희가 재보니까 다른 유모차들 좀 디럭스 유모차, 뭐 절충형 유모차도 많고 보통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 정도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재봤더니 허브플러스가 되게 좁아요. 오십삼 센티미터예요. 물론 쌍둥이 유모차도 아니고 굳이 그렇게 넓을 필요는 없지 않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부담이 안 되는 사이즈이기도 하고 접는 게 편하다 보니까 그냥 에스컬레이터 같은 데 타도 되는데, 백화점 쇼핑할 때 유모차 있으면 항상 고충이 그거죠. 한층 쇼핑하고 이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거나 내려가고 이제 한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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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건데 그게 힘들잖아요. 근데 사이즈도 컴팩트하고 접어서 이제 탈 수도 있으니까 허브플러스가 그게 되게 좋고요. 또 독특한 게
여기서 잠깐 덜렁이 진석군이 녹음을 꺼먹었어요.
그리고 이게 장바구니가 되게 신기한 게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짐 같은 거 넣을 때 넣을 때 힘들잖아요. 근데 요게 발판도 올라가고 이걸 내려서 넓게 쓸 수 있어요. 참 신기하죠?
그 다음에 대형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직접 재봐도 이십육 센티미터, 앞바퀴는 십오 센티미터. 절충형 유모차는 아무래도 이런 바퀴 부분에서 좀 경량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앞바퀴는 작지만 뒷바퀴도 굉장히 대형 휠이 들어가 있고, 이런 버클 같은 것도 확실히 좋아지는 게 이 안전벨트 커버가 굉장히 두꺼워요. 쿠션감도 좋고요. 이 안쪽 보면 열려 있어서 아이가 등 베기지 않도록, 혹시 깔고 앉거나 이러지 않도록 배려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오 점식 벨트 들어가 있고 발판 각도 조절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일 아래에서 하나, 둘, 세 단계네요. 네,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고, 안전가드도 제거해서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안전가드 들어가 있습니다. 앞바퀴 고정하는 버튼이 밟아서 할 수 있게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요. 이 앞바퀴 고정하는 기능이 왜 있는지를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너무 요철이 심한 곳에 가게 되면 앞바퀴가 이렇게 이렇게 주행을 해요. 그러면 유모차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런 요철을 지나는 곳을 이렇게 앞바퀴를 탁탁 고정해서 착 가면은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굴러가는 거죠. 특히 오르막. 이제 아이가 타 있는데 방향이 살짝 꺾이면 이렇게 훅 휘잖아요. 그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들어가 있는 기능인데 이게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건 그리고 누르는 맛도 좀 있고 착착.
브레이크는 원터치인가요?
브레이크 원터치 위에를 밟아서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님들은 아시죠? 이렇게 올리면은 좀 이게 발가락이 다칠 수 있으니까. 제가 이제 진짜 줄즈 리뷰까지 하게 될 줄이야. 줄즈도 언젠가는 찍지 않을까 약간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오늘이네요. 야, 저 오늘 줄즈 허브플러스 절충형 유모차 리뷰를 찍어봤습니다. 일단 총평을 하자면 줄즈라는 브랜드의 프리미엄에 어울리는 굉장히 심플하지만 견고하고 디테일이 좋은 절충형 유모차다. 저희 매장 방문해주시면 이 줄즈 허브플러스 다른 유모차와도 직접 비교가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혹시 다른 유모차와 궁금한 게 있거나 이 줄즈 허브플러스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저희 매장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감사합니다. 줄즈는 bugaboo와 nuna 네덜란드 브랜드죠. 왜 이렇게 유모차 브랜드가 네덜란드가 많은 거예요, 진석군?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뭐 네덜란드가 이제 쬐끄만 베네룩스 삼 국이라고 지금 쬐끄만 나라거든요. 근데 이 나라가 이제 프랑스랑 독일이랑 영국이랑 사이에 있다 보니까 이게 왕실에 이런 거를 물건을 많이 납품을 했었어요. 그래서 뭐 목재나 가구나 이런 거를 역사적으로 많이 납품을 했었는데 그 중에 유모차도 하나다. 그래가지고 어쨌든 네, 서두가 길었고요. 그래서 네덜란드에서 좀 유모차 브랜드라던가 이런 침구 브랜드라던가 원목 브랜드라던가 이런 게 좀 유명한 건데 어쨌든.